홍콩에서 프리미어리그의 두 라이벌 토트넘과 아스널이 격돌했습니다. 비록 프리시즌 경기였지만 공식전으로 기록되고 승리팀에는 트로피까지 주어지는 이른바 홍콩 투어 우승 기념 트로피를 놓고 펼쳐진 치열한 대결이었습니다. 지난 시즌 두 팀의 성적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아스널은 리그 이 위, 토트넘은 십칠 위. 강등권 턱 밑까지 내려앉았던 토트넘은 유로파 대회 우승이라는 극적인 반전을 통해 리그 순위와는 무관하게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을 손에 넣었습니다. 다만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은 조용한 편입니다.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영입된 선수는 쿠두스 단 한 명, 깁스 화이트의 영입은 무산됐고 바이에른 뮌헨 소속 팔리냐의 합류 역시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아스널은 철저한 보강에 나섰습니다. 구 번 공격수 자리에 스포르팅에서 공식전 백이 경기 구십칠 골을 기록한 요케레스를 영입하며 공격진의 퍼즐을 맞췄고, 골키퍼 라야의 백업으로 아리사발라가, 미드필드에는 수비멘디와 뇌르가르드, 사카의 백업으로는 왼발잡이 윙어 마두에케까지 전 포지션을 두루 보강하며 전력을 완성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과 베팅업체들 역시 아스널의 우세를 점쳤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경기 승자는 토트넘이었습니다. 전반 사십삼 분 사르의 오십 미터짜리 중거리 슈팅이 골망을 흔들며 경기를 결정지었습니다. 토트넘은 이후 아스널의 파상 공세를 막아내며 일 대 영으로 승리를 지켜냈고 결국 트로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후반 약 십오 분을 남기고 교체 투입됐습니다. 팔월 삼일 한국에서 열리는 뉴캐슬전 선발 출전이 예정돼 있는 상황에서 짧은 출전이었지만 홍콩 관중들은 손흥민의 등장에 열광적인 함성으로 화답했습니다.